가난으로 학교를 가지 못하고 공장에서 팔을 다쳐 신음하던 한 소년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입술을 깨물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난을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절망을 이겨내겠다고 하는 투철한 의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독학으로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장학생으로 대학에 입학하고 마침내 빈민과 서민을 위한 인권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낸 소년공이 자신이 가난을 딛고 일어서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청년이 지금 우리 앞에 있습니다.